지금 시각이 다섯 시 사 분입니다. 커피를 사온 지 지금 세 시간 정도 지났어요. 아까 너무 뜨거워서 못 먹었던 커피가 지금 얼마나 식었을까요? 한번 온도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드로 플라스크, 스탠리, 여기서 이렇게. 지금 두 개 다 별로 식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지금 점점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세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김도 많이 많이 나고 있고 아직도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. 아직. 어, 멈췄습니다. 지금 딱 정지를 시켜놓고 먼저 하이드로 플라스크 오십구 점 이 도예요. 그리고 스탠리는 육십육 점 일 도예요. 커피를 마시기 적당한 온도인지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하이드로 플라스크. 음. 어, 정말 따뜻하고 지금 딱 좋아요. 어, 지금 세 시간이 흐르니까 오히려 따뜻하게 좋네요. 아까는 뜨거워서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. 이것도 스탠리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조금 더 뜨거워요. 이거는 오히려 조금 더 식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두 개에서 온도 차이가 조금 보였어요. 약 육 도, 육 도, 칠 도 이 정도 차이가 났는데요. 두 개의 차이에서는 지난번 실험하고 비슷하게 이 뚜껑에서 차이가 난 것 같아요. 여기 하이드로 플라스크는 이렇게 커피를 마시기 쉽게 이런 뚜껑으로 되어 있어요. 한번 닫아서 먹어볼까요? 이렇게 딱 닫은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 이 마실 수 있는 구멍으로 음. 이렇게 마시고 다시 이렇게 딱 닫아놓으면 한번 제가 거꾸로 해볼게요. 거꾸로 보세요. 한 방울도 안 새요. 이게 가방 안에서 혹시나 뚜껑이 열릴까봐 살짝 불안한 감도 있지만 아직까지 열린 적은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닐 때는 일단 이렇게 넣고 다니긴 해요. 근데 이것만 뚜껑만 꽉 잠그고 뚜껑을 딱 닫아서 가방에 잘 넣으면 이렇게 샌 적은 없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스탠리도 이렇게, 근데 뚜껑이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텀블러에 속하진 않고 보온병에 속하는 거죠. 그래서 온도의 차이가 이 뚜껑에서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마신 다음에는 음, 이렇게 잘 닫아서 이것도 보세요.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근데 이렇게 들고 다닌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보면은 등산을 가거나 야외 활동 캠핑을 하거나 그럴 때 보온력이 조금 더 좋으니까 이런 제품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할 것 같고요. 이거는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차 안에서 마시고 바로 뚜껑 딱 닫아 놓고, 그리고 이렇게 연 다음에 이쪽에 빨대 꽂아서 아이스로 마실 때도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음. 스탠리에서도 이렇게 커피를 마시기 편한 이런 뚜껑으로 나오고는 있어요. 근데 제가 그 제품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, 그 스탠리에 속하는 텀블러와 우리 하이드로 플라스크를 직접 비교해 보진 못했어요. 근데 온도 차이에서는 지금 스탠리의 승리. 예. 하지만 제가 평상시에 많이 가지고 다니는 것은 하이드로 플라스크가 조금 더 편리하긴 한 것 같아요. 음. 다음에 우리 스탠리에서 만약에 제가 새 제품을 사서 텀블러 사게 된다면 다시 한번 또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오늘의 보온 실험 끝! 다음에 또 만나요.